안녕하세요, 강포도입니다. 아, 잘 지내셨습니까? 아, 오랜만에 영상 찍었습니다. 요즘 샤인가시 폭락해 가지고 굉장히 고생이 많으시죠. 아, 이 좋은 포도를 벌써 이제 뭐 맛이 없어졌다 어쨌다 뭐 과다 생산이다 말이 많은데, 아, 정말 답답합니다. 농민들 어떻게 하라고요 이제. 아니 그러면 지금 샤인 이제 맛이 없어졌으니까 잘라내라고 하면 농민들은 이제 어떻게 하냐고. 아, 참 대책 없습니다. 정말 누가 하나 대책을 내놓은 사람들이 없어요. 이게 어떻게 하려고. 지금에 와서 다시 자르고 다시 어떤 품종을 또 심습니까? 아, 이 좋은 포도를 놓쳤다는 게 정말 아쉬울 따름입니다. 여러분, 우리 포도가 안 익은 이유가 열대야 때문에 안 익었다 뭐 그러는데, 열대야는 무슨 열대야. 물론 열대야는 있죠. 그렇지만 아니, 하우스같이 뜨거운 하우스에서도 포도 다 익히는데 그 열대야 때문에 안 익습니까? 그러진 않은 거고. 문제는 뭐냐면 이렇게 가지가, 열매가지가 이렇게 두꺼워요. 손가락처럼 두껍다고요. 열매가지가. 이게 이렇게 두꺼워졌다는 게 무슨 얘기냐면 열매에 영향을 안 주고 지 몸집만 키우는 성장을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웨이크만식은 안 된다라고 그렇게 강력하게 얘기한 거, 저처럼 이렇게 평덕식으로 나무를 유지해서 수세를 확장을 시켜야 된다고 계속 얘기를 하는 겁니다. 예를 들면 여러분들 포도 이파리가 뭐 열다섯 장 정도 있으면 포도 한 송이 익힌다고 말하는데, 그러면 여기도 보면요, 이렇게 두꺼운 가지에 왜 이게 두꺼워졌냐? 이 열매가지 이파리 숫자가 증가하니까 두꺼워진 거예요. 예를 들면 요 가지만 하더라도 이게 벌써 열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게 벌써 열다섯 장이에요. 이 가지 하나만 해도. 그러면 포도가 익힌, 이것만 가지고도 익힐 수 있다는 얘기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가지를 몇 번 잘랐습니까? 이거 하나 잘랐다면 이파리, 여기 자른 가지에 여기다 포도 한 송이 이렇게 달아도 될 정도로 떨어져 나간 거잖아요, 겨순이. 그러니까 문제는 뭐였냐면 수세가 너무 강한 포도를 유럽처럼 웨이크만식을 도입해서 했다는 거예요. 일본은요, 아직도 팔십오 퍼센트 이상이 평덕식이에요. 물론 웨이크만식도 하는 데 있지만 평덕이라고요. 우리처럼 비가 많이 오는 지역에는 웨이크만식은 안 된다고 제가 누차 얘기했는데 뭐 고집을 안 꺾으시니까 이제 어쩔 수 없는 거고, 지금에 와서는 이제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 대책을 세워야 할 게 아닙니까? 지금 와서 내가 이 나이에 어떻게 평덕식으로 다시 바꾸냐 그러시는 분들은 이 영상 잘 보시기 바랍니다. 어떻게 하면 되냐? 보세요. 나무를 키우면 포도 열매 달고 이렇게 겨순이 자라잖아요. 그러면 요 겨순을 따야만이 포도가 익는다라고 가르쳐 놓으니까 이 겨순만 따니라고 정신이 없어요. 이 겨순을 계속 따면 계속 계속 튀어나오잖아요. 그러죠? 근데 그 튀어나오는 힘을 계속 세력이 뻗치니까 겨순이 자라서 열매를 안 돌보는 지 몸집만 키우는 영양생장이 강한 나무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것을 제어하려면 겨순을 딸 게 아니라 요렇게 끊어버려야 돼. 이렇게 이렇게 끊어버려야 된다고요. 이렇게. 그래야 이걸 이렇게 끊어버려야 힘이 떨어지는 거예요. 나무가. 곁순을 따는 게 아니고 중간에 어디 열매 위에 열매 부분, 여기가 열매 달린 자리잖아요. 열매 달렸던 윗부분, 여기도 괜찮아요. 여기도 괜찮고, 어쨌든 그 열매 달렸던 자리에 곁순 하나 남기고 자르라고 제가 영상을 여러 번 올렸는데 따라서 안 했겠죠. 근데 이제 방법이 없잖아요. 한번 해보실 수밖에 없는 거 아니에요? 포도가 품질이 떨어져서 문제였지 대량 생산이 돼서 문제인 게 아니에요. 아니, 품질이 좋으면 소비를 많이 시켰을 거고 수출도 많이 했을 거고 그럼 다 소비가 됐죠. 왜 소비 뭐 대량 생산돼 가지고 품질이 떨어졌다고 말하는, 그런 말하는, 그걸 또 수긍하는 농민들도 참 진짜 제가 볼 때는 어이가 없는 거예요. 아니, 재배 기술을 제대로 공급해 줘야지 뭐 품질이 떨어진 걸 자연현상으로 넘기고 뭐 과다 생산돼서 그렇다고 가격이 폭락했다고 하면 농민들은 어디로 가냐고요. 어떻게 하냐 여러분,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이게 농사 제가 뭐 강포도 농법 아무리 얘기해도 안 하지만 이렇게 보세요. 보세요. 자, 열매에 달린 위치가 여기에요. 여기인데 여기 곁순이 만약 이렇게 자랐어요. 이렇게 이렇게 자랐으면 요렇게 끊어도 된다고. 요렇게 요거 남겨놓고, 예? 예를 들면 자, 요렇게 끊어버려도 된다고요. 여기 이렇게 두꺼운 가지에 야, 요 곁순이 있어도 된다고. 아, 이파리 열두, 열두 장, 열다섯 장 입으면 이 포도 익는다면서요. 자, 그럼 여기 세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장이야 이거에도. 그럼 포도 익힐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아, 왜 이런 도전을 안 해보냐고요. 아니, 무수히 해서 실패만 했잖아요. 그럼 올해도 또 이렇게 할 거예요? 곁순 따고 곁순 따는 일만 또 할 거냐고. 제발 이제는 물러날 자리가 없어요. 그죠? 어디로 갈 거예요 이제? 아, 나무 캐낼 수도 없고 이거 살릴 수도 없고 고민하고 있잖아요. 이렇게 해보라고요. 이렇게 제발. 아, 제가 여러분들 농사 안 되는 걸 가르치는 거 아니잖아. 예? 되니까 하라는 거죠. 그럼 어느 때 하냐? 여러분 이렇게 진짜 제발 한번 해보시라고 그래. 그럼 여러분 포도 다시 명성을 찾아올 수 있어요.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 여기에 포도가 달릴 거 아니에요. 이렇게. 자, 만약에 자, 요게 포도라고 해요. 요게. 아이고, 아이고. 자, 보세요. 자, 요게 포도송이라고 봐. 포도송이라고 보고, 포도송이를 화수정리 하잖아. 화수정리 하시죠. 화수정리 하고 나면 이만큼만 남잖아요. 그러면 나무에 짐을 확 덜어버린 거잖아. 한 몇 프로, 한 팔십 퍼센트의 짐을 덜어낸 거잖아요. 그러면 이 나무는 어떻게 되겠어요? 이 나무는 미친 듯이 날아가는 거예요. 이렇게 미친 듯이. 그러니까 여기에 곁순도 나오고 난리 나죠. 그러니까 곁순 따고 다녀봐야 소용이 없다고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되냐. 곁순이 나오면 송이 다음에 곁순 이렇게 남겨놓고 원주지를, 이 원주지를 끊어버리라고요. 원주지를. 왜 이렇게 원주지를 <laughs> 아니 이거에 대해서 이렇게 미련을 많이 가지냐고.
아, 이렇게 잘못된 걸 가르쳐 놓으니까 이걸 배울, 이거 가지고 포도 익힌다고 본 이파리만 남기고 이걸, 이걸 다 떼내고 요것만 남겨놓잖아요. 아, 그래서 포도 익었냐고요. 지금까지 안 익었잖아. 아, 그럼 다른 방법을 해봐야지 왜 또 그렇게 또 하려고 하냐고요. 자, 여러분 제발 좀 올해는 아, 포도 살려야 내가 먹고 살 거 아니에요. 나무 캐내고 다시 심으면 또 이, 삼 년 기다려야 하잖아. 이렇게 해보시라고요. 알았죠? 강하게 크면 이렇게 겨순이 나오면, 자, 송이 화수 정리하고 바로 송이 다음에 화수 정리하고 송이 다음에 이파리 한 장 남기고 끊어버리라고요. 끊어버려. 송이 다음에 이파리 한 장 남기고 끊어버리라고. 만약에 이게 송이라고 하면, 송이라고 하면 송이 다음에, 송이 다음에 이파리 한 장 남기고 이 원줄기 끊어버리고 요걸 살려놓으라고. 요거, 요거. 이 겨순이 막 이렇게 나왔겠죠. 살려놓으면 얘가 성장을 해요. 얘가 이렇게 성장을 해서 요게 성장을 해서 약하게 나무가 큰다고요. 약하게 크면 나무가 약하게 커야 생식성장이 강해져요. 열매를 돌본다고요. 우리가 다니는 길목에 들풀도요, 계속 밟고 다니면 꽃필 때가 아닌데 꽃피잖아요. 왜? 종족 보존하고 죽으려고 죽기 전에. 포도도 그런 마음이 들게 해줘야 돼. 근데 이게 계속 수세가 세면 지 몸집만 키우는 성장하기 때문에 영양을 열매로 안 줘요. 힘이 넘치는데 뭐로 내가 종족 보존하고 열매 일명이 안 줘. 그러니까 맛이 없는 거야. 그러니까 그렇게 하지 마시고 이렇게 송이 다음에 이파리 한 단 남기고 끊어버리는데 한 송이 놓지 말고 두 송이 놓으세요. 두 송이. 두 송이 놓으라고. 왜 한 송이만 그렇게 센 데다가 한 송이 놓으니까 더 포도가 안 익는 거예요. 두 송이 놓으라고요. 두 송이. 참 이게 제가, 제가 이렇게 너무 답답한 마음이 있어서 뭐 톤이 높아지는데, 참 세상에 해결책을 가르쳐줘도 하질 않으니 내가 이게 뭐라고 해야겠어요. 내가 뭐가 답답해서 이런 거 하겠어 지금. 내가 유튜브에서 뭐 돈을 얼마나 벌어? 야, 그게 아니라 나는 정말 여러분들 농업을 좀 살려보자고 하는 겁니다. 아, 우리나라 농업이 살아야 우리 경제가 활성화돼서 돌아갈 거 아니에요. 우리 빚, 농, 농협에 빚진 거 다 갚아야 할 거 아니냐고. 언제 나무를 갱신해 다시 하냐고요. 어쨌든 나무 바꿔도 한 사, 오 년 지나면 또 똑같아요. 어쨌든 자, 이렇게 한번 해보시라. 알았죠? 과감하게, 과감하게 주지를 끊어버리라. 주지를 끊어버리고 여기에서 겨순이 이렇게 나오면, 얘처럼 겨순이 나오면 요거 하나 남겨놓고, 예? 요거 하나 남겨놓고 끊어보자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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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으면 이렇게 화수 정리하고 이렇게, 이렇게 있으면 얘가 이제 성장하면서 성장하면서 이렇게 이렇게 크겠죠. 이렇게 이렇게 클 거 아니에요. 이렇게 이렇게 크면서 이 포도를 익힌다고요. 그러니까 제발 한번 해보세요. 아니, 한 내 밭에 한 줄이라도 해봐. 아니면 한 나무라도 해보고 되면 하시라고. 이게 내가 안 되는 것을 이렇게 뭐 애써서 얘기하는 게 아니잖아요. 한번 해보셔서 꼭 올해는 결실을 좀 보시기 바랍니다. 한국 포도 살려야 됩니다. 이대로 가면 안 되거든요.
지금 중국엔, 중국이 우리나라 포도를 많이 수입해가지고 동남아도 많이 수입해가는데, 아, 중국은 아니지만 어쨌든 동남아는 많이 수입해가는데 우리나라 포도밖에 먹을 거 없잖아요. 중국은 못 믿겠고 일본은 원전 터졌고 먹거리는 우리밖에 없잖아요. 우리가 좋은 생산물 생산하면 꾸준히 수출돼서 돈 좋은 값 받을 수 있다고요. 희망을 가지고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영광포도원에서 강포도였습니다. 감사합니다.